자, G로 넘어가겠습니다. 속경은 다양한 한정, determination, 뭔가 한정시키는 것을 표현하는데 암 에브라티, 내 분노의 백성인데, 그러니까 이 백성은 어떤 백성이에요? 하나님이 진노하실 대상이 되는 백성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백성에 대한 한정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이쉬 헤르미, 내 진멸의 사람, 그러니까 내 진멸의 대상이 되는 사람. 아이엘레트 아하빔은 잠언 5장 19절에 나오네요. 아이엘레트, 사랑스러운 아이엘레트로 우리가 이제 주로 번역을 하는데, 사랑스러운, 우리 아내는, 나의 아내는 나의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다. 암사슴은 참 아름답죠. 그러니까 여기서 아하빔은 사랑의 대상인 암사슴. 내 사랑의, 이건 참 새로운 번역 같아요. 내 사랑, 그 아내가 사랑스럽다가 아니라 내 사랑의 대상이 된다. 잠언 5장 19절. 그러면은 이 의미가 굉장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잠언 5장에서는 이 아들이 음녀에게 유혹을 받거든, 외간 여자에게 유혹을 받거든. 그런데 외간 여자에게 유혹을 받지 말고 내 아내를 즐거워하라고 하는데, 이 아내가 아이엘레트 아하빔이다. 아하빔은 또 복수형이네요. 그러니까 큰 사랑, 많은 사랑, 온전한 사랑의 대상이다. 그러니까 아내가 꼭 사랑스러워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랑의 대상으로서, 한정된 사랑으로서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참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H로 넘어가면 속격 안에 여격 개념이 있다. 누구누구에게. 대부분의 예들은 속격 안에 가정되어 있는 소유 대명사와 함께 나온다. 소유 대명사는 기본적으로 속격이죠. 그런데 이 소유 대명사가 주어도 아니고 목적어도 아니고 여격이 된다는 거죠. 출애굽기 3장 21절에 ונתתי את חן העם הזה בעיני מצרים. 나는 이 백성이 이집트 사람들의 눈에 은혜를 입도록 하겠다. את חן העם, חן העם הזה, 나는 hen을 주겠는데 העם הזה, 이 백성에게 은혜를 주겠다. 그러니까 חן העם이 이게 지금 연계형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העם הזה는 여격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속격 관계인데 여격 개념으로.
그래서 אתן את שקריך, 출애굽기 2장 9절에 이드로가 모세에게 내가 너의 급료를 주겠다 할 때 너의 급료는 너에게 급료를 주겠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Septuagint는 δώσω σοι τὸν μισθόν 역격으로 딱 번역을 했네요. 사사기 4장 9절에 보면은 לא תהיה תפארתך, 너의 영광이 없을 것이다인데 영광이 너에게 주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너의 영광은 너에게 주는 영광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I로 가니까 속격과 함께 나오는 형용사는 주로 한계를 표현하네요. 속격과 함께 나오는 형용사가 주로 한계, 혹은 여기에는 한계로 번역이 되었는데 사실 이 한계는 상당히 수식적 의미이기도 하네요. 그래서 한정과 수식은 참 구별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무라오카는 어쨌든 이걸 한계로 determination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창세기 39장 6절에 보면 יפה, יפה תואר, יפה 멋지고 아름다운데 귀엽고 좋은데 뭐가 귀엽고 좋은가? תואר, 용모가 귀엽다, 준수하다. 그래서 הפרות, הפרות רעות המראה, 보기에 רעות인 악한 암소다. פרות니까 이거 모양이 흉악한 암소. 여기에서 רעות가 연계형이 아니라면 정관사가 있고 מראה가 아닐 것이다 로 이제 번역을 했는데, 그러니까 정관사가 없는 거 보니까 이거는 연계형이다. 그리고 출애굽기 34장 6절에 하나님께서는 ארך, ארך אפים, ארך אפים은 이거 연계형이죠. אפים이 콧김이 ארך 길다. 그러니까 화를 천천히 내다. 그러니까 이게 한계의 속격이다. 이사야 6장 5절에서도 טמא שפתיים, 입술이 불결하다. 그러니까 טמא한데 불결한데 뭐가 불결하냐? 이사야가 느낄 때는 내 입술이 부정하다. 불결한 입술로 내가 주님을 보았다. 그러니까 이 불결한 입술로는 우리가 주님을 찬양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불결과 거룩은 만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사야가 죽을 것 같았습니다. 그죠? 그런데 가끔 원인도 표현한대요. טמא נפש, 시체 때문에 불결한. 그러니까 טמא 불결해졌는데 무엇 때문에? נפש 때문에, 시체 때문에. נפש가 시체가 되었습니다. 그죠? חלל חרב, חלל 더럽혀졌는데 시체가 되었는데 무엇 때문에? חרב, 칼로 죽었다. 그 다음에 IA를 보면 이제 바로 앞 I에서 토론된 구조를 가진 수많은 예들에 나오는 구문들이 매우 흥미롭는데, 첫 번째 명사와 뒤따르는 형용사나 분사 사이에 형식적 일치가 있지만 주어와 술어의 관계는 실제적으로 후자와, 그러니까 술어와 두 번째 명사 사이에 있다고 하네요. 요게 좀 어렵군요. 주술 관계에 대한. 그래서 עם קשה עורף, 출애굽기 32장 9절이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32장 9절이 되겠는데, עם קשה עורף, 백성인데 무슨 백성이에요? קשה한 백성이야. קשה, קשה는 아주 아주 힘들고 딱딱하고 단단하고 그런 게 קשה죠. קשה. 일이 너무나 고단하다 עבודה가 קשה. 그런데 עורף잖아요. 그죠? 목이 단단한 백성. 그러니까 여기에서 주술 관계가 קשה는 너희 목을 더는 곧게 하지 마라에서 보는 것처럼 ערף의 한정어다. 그러니까 그렇죠. ערף가 קשה한 거예요. 암이 아니라 ערף가 목이 קשה한 백성. 그러니까 이 קשה가 ערף를 꾸며줍니다. 그죠? 누구예요? 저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 사무엘상 1장 15절에도 אישה קשת רוח, רוח가 나는 심령이 괴로운 여자이다 할 때 그 괴롭다는 심령을 이렇게 나는 심령의 여자이다 하는데 그 심령은 어떤 심령이에요? קשת한 심령이다.
그래서 이 구문은 능동분사와 함께도 나타날 수 있는데, 예로서 ארץ זבת, ארץ זבת חלב ודבש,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ארץ זבת חלב ודבש, 그러니까 이 땅은 어떤 땅이에요? 이 땅은 זבת, 흐르는 땅이야. 뭐가 흐르죠? 흐르고 있는 땅. 그래서 이 능동분사의 זבת는 חלב와 דבש가 흐르고 있는 땅이다. 그래서 이 זבת의 논리적 주어는 חלב와 דבש일 수가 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가끔 첫 번째 명사는 명백하게 언급되지 않지만 문맥에서 제공될 수 있다. 그래서 시편 34편 19절에 קרוב אדוני לנשברי לב ואת דכאי רוח יושיע. קרוב אדוני, 여호와는 קרוב, 가까이 계셔. 그죠? 여호와는 가까이 계셔. 누구에게? 심령이 상하고 그리고 그 심령이 깨어진 사람인데, 여기는 문장이 두 개네요. 여호와는 심령이 상한 사람에게 가까이 계시고, 그리고 요시야, 구원하실 것이다. 누구를? ואת דכאי רוח, 심령이 낙심한 사람들, 깨어진 사람들을 구원하실 것이다. 자, J로 넘어가겠습니다. J. איש, בעל, בן과 함께 나오는 속격구를 보겠습니다. 이것들은 주로 이제 성질의 소유자, בן, איש, בעל, איש. 그리고 그 유사어로서 מתי, מתי 뭐뭐의 사람들, אשת, אישה의 연계형, 뭐뭐의 여인들. 그래서 איש דמים은 피 흘린 사람, 피의 사람인데 איש דמים, 살인자, 그 דמים의 소유자, 그래서 피를 흘린 사람. איש דברים 말의 사람이니까 말이 유창한 사람. איש מוות는 죽음에 합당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איש הבליעל은 몹쓸 인간. אנשי השם은 셈의 사람이니까 유명한 사람. אשת חיל, 잠언 31장시 אשת חיל은 하일의 여인, 하일, 힘의 여인, 그러니까 유능한 여인이 되겠습니다.
바알도 마찬가지죠. 바알 하할로모트는 꿈의 사람이니까 꿈꾸는 자. 벤과 함께 나오는 것이 벤 마베트, 죽음에 합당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출애굽기 12장 5절에 보니까 벤 샤나, 샤나의 아들, 그러니까 한 살 된 어린 양이 되겠습니다. 그죠? 이게 속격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벤은 한 개인이 집단에 속했음을 가리키는데 벤 아담, 인류의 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브네이 엘림은 신들 가운데 한 부류, 신적인 사람. 그리고 K를 가면 어떤 속격구들은 추상명사가 지배명사일 때 최상급 혹은 고양된 의미를 가진다. 그러니까 추상명사가 지배명사라는 것은 앞에 나온다는 말이죠. 그래서 미브하르, 크바, 케바, 케바레누, 우리의 묘지에서 선택된 것, 케베르, 크바레누, 크바레누, 우리의 묘지들 중에서, 복수형이니까 우리의 묘지들 중에서 미브하르, 선택된 것, 그러니까 가장 좋은 묘터가 되겠습니다. 그죠? 코마트 아라자브는 그 백향목의 높음은 그 높은 백향목, 그러니까 최고의 백향목이 되겠습니다. 이런 뜻도 있네요. 그 다음에 이 피지배 명사가 생명체를 가리킬 때는 접미사로 변할 수 있는데, 이리하여 이라트 아도나이는 야훼에 의하여 보여진 두려움, 주어인 속격이 있죠. 이라트 아도나이. 그런 이게 이제 욥기 4장 6절 이거나 두려움, 야훼께서 이렇게 두려움을 주는 것, 그죠? 이라토 이런 것들이 나오고, 이와 대조적으로 피지배 명사가 무생물일 때 이와 같은 변형은 더 제한된다. 욥기 4장 6절이 나왔는데 할로 이루아테카 키슬라테이카 티크바테이카 베톰 드바레이카, 내 경외함이 할로 이루아테이카, 내 경외함이 커슬레테이카, 너의 자랑이 아니냐. 그리고 티크바테카, 너의 소망이 베톰 드라케이카, 톰 드라케이카, 내 온전한 길이 아니냐.
혹은 내 의뢰가 너의 의뢰가 경외함에 있지 않느냐, 내 소망이 내 행위를 완전케 함에 있지 않느냐. 여기서 이르아테카가 욥의 경외함이거든요. 욥의 경외함이라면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지금 무라오카는 야훼에 의하여 보여진 두려움. 그러니까 욥 자신의 어떤 경건 생활보다는 하나님이 욥에게 보여준 두려움. 그러니까 욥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것이 이제 주격으로 보았고, 목적어인 경우는 그렇죠. 이게 주어인 속격이거나 목적어 야훼를 향한 두려움도 이제 가능하네요. 신명기 2장 25절에 보면 이라토가 나오는데, 신명기 2장 25절에 보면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게 할 것이다. היום הזה אל תת פחדך על פני העמים 할 때 פחדך 너를 무서워하며 יראתך 너를 두려워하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너에 대한 두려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L로 넘어가면 속격 구문과 연계형이 이제 확장되는 경우들이 나오네요. 이제 속격 구문이 확장이 되는 부사와 함께 나오는데, 예를 들면은 페아트 카드마, 페아는 한 끝쪽이죠. 그러니까 카드마 동쪽 끝, 동쪽이 되겠습니다. 동쪽. 카드마가 페아를 꾸며주는 דמי חינם 하면 이유 히남이 없는 피, 이유 없이 흘린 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치사와 함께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분사와 실명사, 그러니까 전치사가 분사, 실명사, 그리고 이제 수사와 함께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분사는 전치사가 전치사 앞에서 연계형으로 빈번하게 나타나는 것은 그죠? 분사가 전치사 앞에서 연계형으로 빈번하게 나타나는 것은 분사가 자주 명사와 연결되어 나타나는 경우로 설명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יושבי בארץ צלמוות, 이사야 9장 1절 하반절에 יושבי 능동 분사죠. בארץ 전치사 구가 나온 죽음의 그늘의 땅에 거하는 자들이 되겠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모든 자들 할 때도 호케이, 호헤이, 호헤이, 로 그를 소망하는 자, 이렇게 אוהבי לנוס, אוהבי לנוס, 그 잠을 향하여 그 잠에 속한 것을 좋아하는 자. 실명사와 함께 오는 경우는 שמחת בציר, 전치사 구가 실명사와 함께 שמחת, 기쁨이죠. 어떤 기쁨이? בציר, בציר, בצר, בצר, 추수 때의 기쁨. 오에서는 אחד와 함께 나오는데 כאחד ממנו, 우리 가운데 하나와 같이. 그 다음에 이제 P로 넘어가면 절에 연결된 명사가 나오네요. 절. 절과 절이 이제 명사하고 연결되는데 일반절하고 관계절로 나누어지죠. 일반절에서 전치사 טרם, יען, בעבור, עקב, אחרי 이런 전치사. אחרי נמכר, 그가 자신을 판 이후에, אחרי נמכר, 그가 자신을 판 후에, אחרי와 함께 나오는. 이와 같이 부사로도 사용되는 몇몇 불변사와 함께 מאז 뭐뭐 때로부터, מאז דיבר, 그가 말한 때로부터. 이것도 이제 그 연계형이라는 거죠. 속격 구문이라는 거죠. 거의 전치사적으로 사용된 명사와 함께 대부분 ביום, 뭐뭐 하는 날. 그래서 이제 יום은 약한 의미를 뭐뭐 하는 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ביום דיבר, 그가 말했을 때, כל ימי 항상 뭐뭐 할 때. 그 다음에 이제 3을 가면 세 번째로 가면 순수 실명사하고 나오는 경우는 좀 드물대요. תחילת דיבר אדוני בהושע, בהושע. 주님께서 호세아에게 말하기 시작할 때, 그러니까 תחילת와 דיבר가 속격 구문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속격 구문이 지금 절과 함께 나오는 קריית חנה, קריית חנה דוד, 다윗이 진친 키르야트. 이게 속격 구문이잖아요. 그죠? 키르야트니까.
מכל 니흐퍼사 바벨, 바빌론이 정복되었다는 소식에 בראשית ברא도 가능하다는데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בראשית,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그러니까 בראשית가 전치사구네요. 그죠? 하나님의 천지 창조 시작에 태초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계절로서, 그러니까 앞에서는 그동안 일반절로서 비관계절이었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관계절과 함께 나올 때는 접속사 생략 관계절이 있고 접속사와 함께 나오는 관계절이 있는데 접속사 생략 관계절은 전치사와 함께 올 때 אחרי לא יועילו הלכו, 그들은 아무 쓸모 없는 것을 הלך 했다. הלכו 따라갔다. אחרי. 거의 전치사적으로 사용되는 명사는 ביד תשלח, 주께서 보내실 자의 손으로. 그러니까 ביד는 그냥 ביד가 전치사예요. 그죠? 누구누구로 명사와 함께 זה מקום לא ידע אל, 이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사는 곳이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관계절과 함께 올 때, 아셰리와 함께 올 때는 전치사와 함께 אחרי אשר가 나오고, 거의 전치사적으로 사용된 명사와 함께는 כל ימי אשר는 이게 ימי가 있지만 거의 전치사 뭐뭐 하는 동안, 이런 מקום אשר 뭐뭐 하는 곳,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30장 20, 39장 20절에 보니까 בית הסוחר מקום אשר אסירי המלך אסורים, 왕의 죄수들이 갇힌 곳 되겠습니다. R로 넘어가면 순수한 연결 형태인 연계형이 나오는데 순수한 연계 형태예요. 그죠? 유일한 일반 유형은 다음과 같은데 속격 그룹을 동격으로 갖고 있는 명사는 그 자체가 연계형이다. בתולת בת ציון, 처녀 딸 시온. בתולת בת עמי, 처녀 딸 내 백성. 속격 그룹이네요. 그죠? 그냥 연결만 되어 있습니다. אשת בעלת איוב, 오브가 올라오는 여자, 그러니까 신을 가진 여자.
אשת יפה תואר, 아름다운 모습을 가진 여자. 두 명사가 바브로 연결되고 밀접한 그룹을 이룰 때 첫 번째 명사는 가끔 연계형의 가벼운 형태를 취한다. 바브로 연결될 때 첫 번째 명사는 연계형의 가벼운 형태를 가진다. 베갈갈 바레케프가 이제 대표적인 경우 갈갈의 가벼운 형태가 나왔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T를 보면 속격의 문체적 용법이 나오는데 관계절에서 속격의 문체적 사용을 주목해야 하는데 이것은 속격을 가정하고 있는 소유 대명사에 특히 일반적이다. 속격을 가정하고 있다. עצת הזקנים אשר יצא יעצוהו יעצוהו 장로들이 그에게 준 충고. עצת הזקנים 장로들의 충고예요. 그죠? 그 충고는 어떤 거예요? אשר יעצוהו 그들이 그에게 야아츠한 거예요. 그죠? 이렇게 조언한 것이 되겠습니다. ספרך אשר כתבת 출애굽기 32장 32절에 주께서 기록하신 책, 이 속격의 문체적 용법, 속격을 가정하고 있는 소유 대명사의 속격을 가정하고 있다. 그렇죠? ספרך 주의 책인데 주께서 기록한 책. 그 어떤 것도 연결고리를 깨뜨릴 수 없다는 일반적인 원칙에도 불구하고 몇몇 동족어나 특별히 이제 우가리트를 보면 성서 히브리어는 전접멤을 연계형 구문에서 첫 번째 명사와 함께 사용하도록 허락하였음을 알 수가 있다. 전접멤, 이제 전접멤이 가끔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험멜이 모든 리스트를 제시했네요. 창세기 14장 6절에 보면은 베 하르람 세이르, 세일의 산들, 세일의 산들. 그러니까 이 멤이 앞으로 붙어버렸습니다. 그죠? 아르논 골짜기 할 때 사실 ואת הנחלים ארנון, 아르논 전접멤. 그 다음에 V를 보니까 연계형 구들은 구문론적으로 단단히 결속되면 모호하게 된다. 그래서 בן מלך גדול, 위대한 왕 또는 위대한 왕의 아들, 이렇게도 될 수가 있네요.
벤 하멜렉 하제는 이 왕자 또는 이 왕의 아들로 될 수, 모호성이 있을 수 있다. 이와 같은 모호성은 일치의 법칙으로 풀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왕상 6장 24절에 하쉐니트 케나프하 케루브, 케루브, 그룹이죠. 그룹의 두 번째 날개, 그룹의 다른 날개가 되고, 케나프하 케루브 하쉐니, 다른 그룹의 날개, 쉐니 케루브. <laughs> 이런 모성이 있군요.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